자, 방금 동리에 가서 우렁이를 가져왔습니다. 4kg 하나, 2kg 하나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요놈들을 이제 저기 논에다가 넣어서 제초를 하게 할 겁니다. 싹이 나오기 전에 일단 넣어두면 싹이 나오는 족족 우렁이가 갉아먹기 때문에 논에 이제 잡초들이 자라지 못하게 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깨끗하고 건강한 쌀을 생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방식입니다. 우렁이는 이렇게 물이 좀 많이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물이 등으로 이렇게 드러날 정도가 되면은 그쪽에는 가지 않기 때문에 거기는 이렇게 잡초가 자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두루미나 뭐 새들이 또 우렁이 먹으러 오기 때문에 지들도 몸을 숨겨야 돼 가지고 깊은 데서만 활동을 합니다. 그래서 물을 깊게 대주고 또 이렇게 등이 드러나지 않는 정도의 작은 크기의 우렁이를 가져와서 넣어주는 게 훨씬 더 또 유리합니다. 무게당 마리수도 많고 또 조금 얕아졌을 때도 그쪽까지 가서 제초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이즈가 좀 별로 크지 않은 거, 중간 사이즈나 좀 작은 거, 그런 우렁이들을 가지고 이제 논에 넣게 됩니다. 자, 지금 이제 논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던져 넣기만 하면 됩니다. 간단하죠. 오히려 이 방법이 저렴하기도 하고 또 수월하기도 합니다. 물 대는 것만 잘해주면은 경제적으로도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나중에 가을이 되면 마르면 이 자체가 또 자기가 거름이 돼주기 때문에 논에는 상당히 여러 방면에 우렁이 농법이 좀 유리한 방법이다, 좋은 방법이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